아나낙사. 와봐, 와봐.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크로입니다.
갑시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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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래, 합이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막았다. 나이스.
왕길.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이번에 빨리 잡았다. 헬셋이요. 걸친 거죠, 이 정도면. 야비랑 탱커 하시는 분, assault, 딜러 하시는 분. 오케이, 오케이. Hello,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Hello, 친구들. 얌님 팀보 컴컴. 갑시다.
나는 재앙을 불러.
굿가시리니 반가워요. 불안한데? 얌님 안 오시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얌님! 얌님!
아.
우리 한 분 안 오는데요? 잠깐.
다친가?
다친가?
적의 공격까지
아니면 윈스턴을 하고 싶어서.
끝난 건가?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
호구는 솔직히 구르는 스킬 줘야 된다.
뭐 이거요?
아, 옆으로요. 좌우로 막 못 움직이는 거.
아.
승리만 생각하시.
아니면 좀 뱃살 타고서 좀 통통거리던가.
우리 진짜 안 오는데?
진짜 안 오는데? 뭐야?
바쁘게.
4, 3, 2.
불안한데? 갑분싸인데?
공격이
아, 라인이다, 라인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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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수비하십시오.
겐지의 라인? 라자예요? 상대?
라인 방벽! 자리 방벽 갖고 오는 거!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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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이거 못 버틴다, 나.
어이구, 나 죽었어.
감귤 한번. 아, 까비. 깨지 안 튀네. 오케이, 오케이. 라인 나왔어, 나왔어. 저기 방벽 없다. 저기 라인 방벽 없다. 위도.
근데 위도? 아이고, 나 이게 형광
너무 늦게 왔어, 라인하르트.
어떻게 해야 되지?
갑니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얘는 죽기 시작하는 거야. 겐지 다운.
내가 맞. 오케이. 감귤.
이거 여기 2층 정면 2층 조심.
여기 이쪽.
아이고.
이거
온다 온다 지금 온다. 메르시님.
우리 위도우 죽었어. 이거
제가 바꿀까?
아니 아니요. 아무것도 없는데 어쩔 수가 없어.
궁 한번 쓰고 위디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번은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오케이. 라인 궁 돌리고 호응 누른데.
상대 뽕 빠졌고.
아, 큰일 났다.
위도우. 잠깐만, 쟤 이상한데? 뭐지? 아, 이거 쭉쭉 누르니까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이거 killcam 받긴 했는데.
아, 큰일 났다.
아, 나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네.
또 이번 판도 이래? 오늘 그냥 부캐할 거 그랬나? 내가 뭐 호그를 들면은
아, 나 잘랐다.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와. 그냥 뒷라인부터 잘리고 그러고 막. 괜찮아. 왕의 길 여기니까 한번 해보자. 여기니까 한번 할 수 있어. 여기 낙사 한번 최대한 이용할 거니까 최대한 유리하게.
와, 위도우 나 그 와중에 맞췄다고? 정면 2층? 이거 자리하고 오지 않을까?
라인 공막 조심해. 라인 땄어.
아유.
아, 이거 그래 왜 안 맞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정면 부활 개굿.
결국엔 다 안해.
<laughs> 이거 왼쪽은 나고 낙사 한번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저 깬 중각인데? 아, 이거 이게 안 끌려? 낙사 겐지. 수면총 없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아나컷.
라인 낙사.
루슈 루슈. 루슈 딸피.
루슈 딸피, 루슈 개딸피.
툭 치면 죽어. 컷.
Good shot. 라인이 빼자. 아, 라인 키보 없지. 아직도 없네.
내가 확인해줄게요, 호구님.
아, 낙사 대놓고 하는 것보다 왔다 갔다 그냥 견제주는 용도로만 쓸 거예요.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정면님.
라인 왜 방패드는 각도 왜 저래? 라인 왜 저기서 혼자 저래? 어?
해커.
너 수면?
라인 부조화요? 아, 어디가? 나이스.
왼쪽 방에 위도, 왼쪽 방에 위도. 왜 봤네 이거?
호구님 조심, 호구님 조심.
아, 위도 필, 위도 필. 오케이, 루시 nice nice nice.
나이스 컷.
궁 캔슬. 위도 필 나이스 컷.
위도 컷. 도와줄게. 컷.
아, 큰일 났다. 무경님 반갑습니다.
겐지 저한테 오거든요. help 한 번만. 빠졌어, 빠졌어. 상대 용검 카운팅 칠게.
상대 겐지 잘하긴 하는데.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라인 케어해야 돼.
아, 제발. 힐 밴이야. 나이스. 상대 주는 방법 빠짐.
깼어.
우리 위도우 다이.
오겠다, 오겠다, 오겠다.
아, 이거 안 되네.
아, 살릴라 했는데. 용검 와요.
이거 한번 낙사 노려봐야겠다. 왼쪽으로.
와. 2층에 있어, 2층.
이랬네. 라인 낙사.
나이스. 우리 차, 우리 메르시아, 우리 메르시아.
나이스.
위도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컷.
사자끌.
아, 그거 나 때려.
낙사.
나이스 컷. 일로.
아우.
도와드릴게요.
후.
궁 60%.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마.
나이스 위도우 궁. 위도우 궁 위치 개 좋아. 아우, 김대영님 빠이빠이요.
위도 뭐야? 잠수인가?
위도우 안 움직이는데? 뭐야? 키고 오는 거야? 뭐야? 나이스.
위도 컷. 아, 예, 위도래 라인 컷.
개 깜짝이 되겠죠?
콜 쳤어.
날 맞춰라 위도우.
흘러, 흘러, 흘러. 위도우 메이커 딸피. 회복함.
겐지 2층으로 질풍참!
힐 줬어, 힐 줬어.
한 번 더 여기서 그랩 낚시.
아, 미안하다. 살려줄게. 어, 뭐야.
땄어.
겐지 딸피, 나이스. 미안해요, 위도우님.
아, 그랩이랑 판단력 왜 이렇게 계속 대기합시다.
남은 시간 30초.
자, 하나 나 못 봤어요. 하나 닦고.
나이스. 라인 딸피.
측면 계속 노릴게. 어그로 끌게, 측면에서.
자리야 공격했는데?
Good shot.
자리야 부자예요. 자리야 딸피, 실피, 실피.
뭐다 올 게 없어, 쟤는. 올 게 없어, 올 게 없어. 여기. 아, 마우스 개느려.
아, 내가 초반에 좀 똥을 싸가지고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야. 잘 막았어.
아, 화물은 최대 거리. 예, 그죠. 제일 많이 민 거리까지 진짜 하는 거예요. 아, 차가워.
공격을
<laughs>
영웅을
아나를 가는 게 더 낫겠다. 아닌가?
그 뭐지? 우리가 딜러가 위도우 그거라서 방금 싸움은 그냥 주구장창하고 그랩은 진짜 끝까지 아끼는 게 낫겠다.
아니야, 아니, 뭐라는 거야, 나.
자, 정신 지금부터 세례합니다. 얼음 다시 끼고. 방벽 깨질 때까지 그랩 쓰지 말자. 방벽 깨질 때까지 그랩 쓰지 말자.
위도 있을까요? 위도 있으면은 야타가 나을 수도 있는데.
방벽 깨질 때까지 그랩 쓰지 말자. 후후. 오케이. 주님님 반갑습니다.
뭐하지?
내리봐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왜 여기 있다. 아, 다시. 다시. 아니야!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고마워.
이거 아니었어요?
아, 이거 혼자도 할 수 있어요.
그리 길진 않겠지만.
빠르게?
예, 빠르게 하면은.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우. <laughs>
그러고 이제 메르시가 수호천사로 밀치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
잠깐만. 여기 라인 들고, 아니, 오리사 방벽 깔아주고 출발할까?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저기 뭐야, 다 어딨어? 다 숨어있는 것 같은데?
오리사인가? 뭐야?
정면 이동. 왼쪽에 있다, 왼쪽에. 알아서 좀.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수면 빠짐.
오리사 같은데?
우리 라인 힐 밴임.
메리 땄어.
나이스.
깨지 필이야, 깨지 필이야. 나 수면총. 나 케어하지마, 나 케어하지마.
우리 힐러들 다 힐 밴임.
하나 땄어.
나이스 컷. 들어가자. 밀고 들어가도 돼. 아, 뭐야. 아, 위도 2층, 위도 2층. 지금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뭐야 이거? 뭐야?
세마리님 오른쪽 끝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laughs> 이 겐지 뭐야? 땄어 오그.
우리 라인 피가 없거든? 좀만 버텨봐.
나한테 와, 나한테 와.
가고 있어.
내 감길 먹을래 라인아?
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라인 정면 봐, 정면 봐. 오케이 오케이. 겐지 왼쪽 우리 2층 갔어, 우리 2층 갔어.
제가, 아, 못 쳤다.
뭐야 어딨어? 땄어.
나이스 컷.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이거 라인님이랑 나랑 같이 붙어야 되는데? 막으려면은.
겐지님 궁 쓰신 건가?
수면천개 그걸 우클 날라올 텐데.
86%? 빨리 채워볼게. 아마 겐지님 먼저 찰 거야. 아, 우리 여기 앉아있는 거 되게 앙증맞다. 어, 우리 잡혔어.
오리사끌.
아이고.
땄어.
어, 개불쌍해. 우리 라인 개불쌍해.
메리 땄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뽕이다 이거 다.
나도 뽕 좀.
야야야 이거 필, 이거 필, 이거 필. 땄어 땄어 땄어. 아 고마워 고마워.
죽을까봐.
아, 나 전화하다가 씨.
냄새 스멀스멀이야? 와 헤드. 까비.
잘 따지.
와, 이걸 또 맞춘다고?
오, 뭐야.
와, 가지가지 않나?
일단 밀어보자, 우리. 계속 밀어보자.
위도 한피.
아니, 이거를 이렇게 맞춘다고?
겐지 다운. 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땄어 땄어 땄어.
와, 개발려.
오케이 오케이. 나 돌진 맞는다. 굿.
위도 반피.
오케이 쿨. 호끌. 아 나 궁 캔슬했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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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갑이다. 이거 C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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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인데? 호그만 잡으면 C9, 호그 잡으면 C9이야.
호그 잡자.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다. 땄어 땄어. C9 C9.
한 대 맞췄어, 딸피야.
메르시 어딨어? 그렇지.
미치겠다. 위도 어딨어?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메르시 뭐야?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리얼? 아, 그러면 가능할지도.
위도 오른쪽 위에 있다. 우리 아니 우리 위도구나. 미안해요.
제 궁 한 번도 안 썼어. 그, 월에 궁.
월에 켰어요.
아, 썼구나.
그 우리 마지막까지 비빌 때.
근데 자주 안 썼어, 자주 안 썼어. 많이 때린 만큼 안 쓰던데?
라인 돌진 막았어!
오, nice. Heal ban, heal ban.
라인 딸핀데 까비.
뭐야. 아나 원힐임.
까비다. 좀 빨리 할걸. 자, 라인이맨 라인이맨 라인이맨. 방금 딜 넣자. 방금 딜 넣자. 겐지 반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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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살았어, 위도 살았어.
겐지 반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나낙사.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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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잠깐만. 나 넘어졌어, 넘어졌어. 아, 살려줄 수 있나? 나 이거 궁 있는데? Thank you. 어딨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저 죽어요. 아이고.
아하, 나이스. 돌진 돌진 개꿀 돌진 개꿀.
우리 메르시 원힐.
호그 딸피 까비. 몇 킬각인데?
미안해, 너무 급하게 줬나 보다.
아, 아니. 내가 못 살았어 이거. 근데 나한테 다 와가지고 안 와봐.
어, 맞아. 바로 다 뒤로 나가더라.
나 궁 돈다. 나 궁 돈다.
위도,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라인끌.
와, 얘 이 새끼 이상해.
저, 아.
쟤 진짜 이상해.
위도, 위도, 위도. 나이스 컷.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어, 끌었어.
아나짤.
어, 얘 신앙이다 신앙이다 신앙이다.
우리 라인, 우리 라인.
Nice!
슈나이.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GG 수고했어요.
동시 처치.
아, 슬럼프.
최고의 플레이.
제가 사실 세코무님 영입했어요. 너무 진짜 열성적으로.